롯데홈쇼핑이 프로골퍼의 1대1 레슨권을 비롯해 골프 패션, 골프여행 패키지 등 관련 상품을 집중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. 오는 10일부터 필리핀 대표 골프 여행지로 꼽히는 클락이 포함된 교원 KRT 필리핀 클락 골프 투어 패키지를 판매합니다. 미모사 골프코스와 루이시따 컨츄리 클럽 등 라운딩 이용권과 퀘스트 호텔 숙박권이 포함된 구성입니다. 또 MZ세대 골린이들을 겨냥한 모바일 콘텐츠인 인플루언서 커머스 셀럽 라운지를 통해 정길환 골프 레슨권도 판매합니다. PGA 지도자 자격증 클래스 A 멤버십을 보유한 정길환 프로에게 직접 원포인트 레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롯데홈쇼핑 사업본부장은 코로나 이후 골프를 즐기는 연령대가 다양해지며 고객들의 니즈가 골프웨어와 용품 중심에서 뷰티, 여행 등 다양한 상품군으로 확대돼 트렌드에 맞춰 연령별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상품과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